저는 아리차라고 불리기를 좋아합니다. 말 그대로 아리차는 알차다는 뜻이고요. 제가 알차고 싶어서 아리차로 불리기를 좋아합니다. 여기는 홍산입니다. 부여군 홍산면, 제가 귀촌한 곳이죠. 주변 경치를 보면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. 여기가 홍산군 홍산면입니다. 저랑 같이 함께 살아가는 반려동물들, 귀여운 애기들, 매우 귀엽죠? 예. 들에는 감나무도 있고 보리수도 있고, 뭐 이제 <laughs> 경작이 다 끝나서 다 폐허가 됐네요. 이 텃밭도 조금 있습니다. 이 황칠나무 나무도 조금 심고 있고요. 토종닭 몇 마리하고 백봉오골개 몇 마리 있고요. 이 녀석들이 제게 계란도 주고 단백질을 줍니다. 저는 이런 걸 먹을 것을 주겠지요. 이 귀여운 녀석들 참 예쁘죠? 이렇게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 황칠나무들은 중부지방에서 못 자라는 나무로 되어 있는데 어찌어찌 제가 이래 가꾸다 보니까 살아나고 자라나고 그러네요. 죽은 줄 알았더만은 이렇게 죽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살아나고 있습니다. 참 고맙죠. 제가 말하는 발효라는 것은 이 토착 미생물, 유용한 미생물, 미생물들을 잘 이렇게 활성화시키고 배양시켜서 이 미생물들로 인해서 이 효소작용 등을 이용해서 하는 발효, 그러니까 이 바이오 테크놀로지, 바이오, 이 발효를 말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발효가 된 음식들을 먹게 되면은 이 동물들도 이렇게 건강하고 잘 큽니다. 물론 당연히 사람한테도 건강하겠지요. 그것이 발효가 우리 동물, 인체, 사람에게 주는 이 효과가 되겠습니다. 저는 발효를 합니다. 이 말랭이, 호박꼬지, 무말랭이, 양송이, 표고 이런 등등을 말리는 데 있어서 저희는 발효 바이오 공법을 이용하는 것이지요. 그래서 이 말랭이들이 보면은 말라져 있는 상태에서도 그냥 얼핏 보면 촉촉하게 수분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덜 말랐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완전히 말랐습니다. 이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2016년 11월, 그러니까 1년 지난 것입니다. 작년에 말린 것입니다. 어떻습니까? 촉촉하고 부드럽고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. 물론 청국장 같은 것도 합니다. 제 특허고요. 이렇게 뭐 어떤 이 말랭이 종류만 하는 것도 아니고요. 이 고기도 발효 숙성을 합니다. 요즘 보면은 이 숙성고기, 연육고기 이런 얘기들 하는데, 보통 시중에서 말하는 이 숙성고기는 dry aging이라든지 wet aging 숙성을 말하는 것이고요. 일반적으로 뭐 발효고기라고들 <laughs> 말씀들 하시는 것들은 이스트나 베이킹 파우더 같은 이 연육제, 단백질 파괴 효소를 집어넣어 가지고 고기를 한마디로 너덜너덜하게 이상한 고기를 만드는 것을 주로 말하는 것이죠. 뭐 그런 것은 절대 발효가 아닙니다. 숙성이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. 한마디로 연육이지요. 저희 고기 같은 것도 보면은 저희가 발효한 후 숙성을 해서 포장해서 보관을 하게 되면은 이 고기들은 유효기간을 1년 이상을 가지게 됩니다. 한마디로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. 여기 보시면은 이 장아찌들 굉장하죠? 이 장아찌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한번 말 되는지 볼까요? 염도계죠? 염도계 꽂아 보면은 0.68 뭐 이런 정도입니다. 이건 말이 안 됩니다. 한마디로. 이런 장아찌가 어디 있습니까? 그렇지만 실제로 장아찌가 맞습니다. 이제 고기, 발효고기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. 어떤 상태가 벌어지는지. 이게 발효고기입니다. 이 고기도 발효한 고기는 고기 구우면 보통 기름이 다글다글 튀지 않습니까? 다 튀고 연기 나고. 이것은 연기가 아니고 수증기에 가깝죠. 기름 튀는 것이 없습니다. 삼겹살 한번 구워 볼게요.
삼겹살 이 비계 기름 덩어리가 보시는 바 그대로 기름이 안 나옵니다. 이것이 바로 발효입니다. 발효 숙성고기가 되죠. 이 시중에 말하는 연육제 베이킹 파우더 같은 거, 뭐 과일에 들어있는 브로멜린이라든지 이런 효소들을 이용해서 뭐 키위나 파인애플 같은 걸로 고기를 재운다고 하는데 그건 연육인데요. 그 연육을 하게 되면 고기 단백질이 다 파괴돼 가지고 너덜너덜하게 되어서 그 고기가 아닙니다. 질적으로 완벽하게 차이 나죠. 이런 고기를 먹어야 우리 몸에 건강한 고기가 되는 것입니다. 자, 뭐 보시는 그대로 삼겹살이 기름이 없습니다. 이거 콜라겐 된 거죠. 이 돼지고기 비계가 발효가 되면 콜라겐이 됩니다. 콜라겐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돼지 껍데기나 이런 데 있는 콜라겐이 몸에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콜라겐은 고분자 상태의 콜라겐이기 때문에 우리 몸의 세포에 흡수가 안 됩니다. 흡수가 안 된다는 것은 먹어봐야 똥으로 나온다는 뜻이고요. 그러나 발효한 것은 이 콜라겐이 저분자, 작은 분자로 쪼개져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흡수가 됩니다. 그 증거로 구워도 기름이 나오질 않고 연기가 나지 않습니다. 한마디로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이지요. 이렇게 발효된 장아찌 종류 뭐든지 다 좋죠. 쌈 해서 고기 이렇게 쌈을 싸서 한 입 먹어본다고 하면은 이게 건강한 먹거리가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 건강한 먹거리가 맞습니다. 이게 발효고요.